네, 안녕하십니까. 강민혁입니다. 계속해서 한국전력 자기소개서 <clears throat> 어, 죄송합니다. 이 번 항목에 대해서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번 항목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일 번 항목에서 잠깐 언급한 것처럼 어, 기업가형 인재와 상당 부분 유사한 지표를 평가하는 질문이 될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좀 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뭐 누가 시키지 않았지만 스스로 자발적으로 팀이나 조직 단체 등을 위해 고민해서 수행했던 일이 있다면 그 경험과 스스로 찾아갈 수밖에 없었던 이유, 그리고 노력한 만큼 만족할 만한 성과를 얻었는지에 대해서 작성하는 건데, 일단은 한 가지 키워드에 대해서 육백 자 정도 작성이면 사실 가장 안정적으로 여유 있게 작성이 가능한 글자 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이 여기 나와 있는 주요 행동 지표를 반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이 기업가형 인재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회사에 대한 무한 책임과 주인의식을 가지고 개인의 이익보다 회사를 먼저 생각하는 인재, 이 사실은 직업윤리에서 이야기하는 이제 근로윤리, 어 이제 그 안에 보면 이제 말 그대로 근면, 이 자발적 근면이라는 부분 또한 어 본인의 목표보다 조직의 목표를 우선으로 하는 공동체 윤리에 해당되는 어 직업윤리 평가 항목은 맞습니다. 어쨌든 기업가형 인재가 직접적으로 이 지역기초 능력 중에서도 이, 이 직업윤리에 해당되는 그러한 지표에 해당이 되는데, 어 저는 여러분들에게 일단은 좀 뭐랄까 좀 빠르게 신속하게 좋은 모습을 좀 보여줄 수 있는 어, 몇 가지 행동 지표를 이렇게 기술을 해봤는데요. 첫 번째는 자발적 기여. 이게 무슨 뜻이냐? 어, 본인의 팀을 위해서 자발적으로 본인 역할뿐만 아니라 이 타인의 역할까지도 공동의 목표 달성을 위해서 좀 하고자 하는 의지, 약간 이런 부분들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이 문제에서 요구하는 <clears throat> 이 스스로 찾아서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 이 부분이 결과적으로 내 역할만 열심히 하는 것보다는 어, 이러한 역할을 자발적으로 해야지 공동 목표를 달성함으로써 나와 팀에 더 좋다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다. 뭐 이런 내용들이 나오면 되겠죠. 그리고 긍정적 마인드는 뭐냐면 본인이 팀을 위해서 좀 자발적으로 타인의 역할이라든지 남들이 꺼려하는 역할을 자처해서 했을 때 억지로 그 역할을 수행한다라는 느낌보다도 아, 본인이 이번 기회에 내가 부족했던 어떠한 역량을 보완할 수 있는 기회로 삼고 그 해당 역할을 좀 더 적극적으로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왜 이러한 긍정적 마인드를 회사에서는 어, 이러한 팀워크나 직업윤리 지표에서 요구하냐면 어, 회사가 여러분들한테 어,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희생을 요구할 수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회사 입장은 약간 이런 거예요. 야, 네가 네 역할 열심히 하는 건 좋고, 그 다음에 우리 조직의 목표 달성을 위해서 좀 다른 사람 역할이라든지 다른 역할까지 하면 너도 막 평상시에 좀 배울 수 없었던 거 이런 것도 많이 배우고 좋잖아 임마. <laughs> 약간 이런 느낌으로 평가 지표를 좀 반영하는 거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또 여러분들도 어 실제 조직 활동에서 약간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는 게 또 굉장히 또 좋은 모습에 해당되거든요. 그래서 이 긍정적 마인드라는 측면을 좀 더 반영하면 좋겠다. 그리고 이 적극적인 희생의 노력이 좀 들어가야 되거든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본인이 자발적으로 팀을 위해서 기여하려고 했는데, 예를 들면 이런 느낌이야. 어, 다른 사람들이 다 음쓰를 다 버리기 싫어해. 그 음식물 쓰레기. <laughs> 제가 매일 밤에 맨날 버리는 건데 제일 싫어요. <laughs> 와이프가 보면 안 되는데 어쨌든 <laughs> 좋아. 근데 이런 음수 버리는 거는 너무 순간에 일어나는 일이고 단발적으로 끝나는 일이기 때문에 이걸 갖고 팀을 위해서 자발적으로 <laughs> 기여했다라고 얘기하기에는 너무 희생적인 측면이 좀 소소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적극적인 희생을 보여주려면 최소한 어, 어떤 물질적인 거라든지 단시간에 끝내는 거라든지 일회성으로 끝나는 약간 이런 부분보다도 지속적이면서도 우리 지원자들이 가지고 어, 없는 그런 기술적인 부분을 배우면서까지 그 역할을 수행하는 약간 그런 노력을 보여주는 게 좋습니다. 뭐 예를 들면 어, 우리 동아리가 좀 힘든 것 같아. 아무도 동아리 회비를 잘 안 내. 그래서 내가 있는 건 돈밖에 없어. 그래서 한, 한 오억 정도를 동아리에 쾌척. 이거 희생한 거 아니냐. 굉장한 희생이죠. <laughs> 이런 희생은 정말 대단한 희생인데, 어, 자기소개서에서는 그렇게 좋은 경우로 <laughs> 받아, 이 좀 뭐랄까 평가받을 수 없기 때문에 이런 물질적인 거 말고 또한 뭐 예를 들어서 일요일 날 아침에, 어, 그 우리 동아리를 대표해가지고 외국에서 누구 픽업을 해야 돼. 야, 내가 일요일 아침에 서프라이즈 봐야 되는데 내가 우리 집에서 그 인천공항까지 왕복 한 시간인데 왔다 갔다 한 거야. 이게 희생 아니냐. <laughs> 이런 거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일시적으로 끝나고 너무 지나치게 단발성으로 끝나버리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러한 희생은 좀 더 인정받기 좀 어렵다 보니까 가급적이면 여러분들이 지속적으로 어떠한 기술을 배우면서까지 그런 것들을 좀 해결했던 약간 그런 부분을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항목에서 중점적으로 강조해야 되는 지표는 이 자발적인 기여, 그러니까 공동목표 달성을 위해서 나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할 뿐 아니라 타인의 역할을 도와준다든지 혹은 남들이 하지 않는 어떤 역할을 찾아가지고 함으로써 공동목표를 달성하려고 노력하는 모습, 그 과정에서 억지로 하기보다도 본인도 이 과정을 통해서 새로운 것들을 배워나갈 수 있겠다는 긍정적인 마인드를 보여주시고, 그리고 그걸 이겨나가는 과정에서 본인이 부족했던 부분이라든지 좀 몰랐던 부분을 배워오면서까지 좀 어렵게 지속적으로 어, 희생을 했던 약간 그런 노력을 보여주신다면 충분히 이 항목에서 이야기하는 이 기업가형 인재를 충실히 반영할 수도 있고요. 그 직업윤리상에서 강조하는 근로윤리와 공동체윤리에 대한 부분도 상당 부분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합격 자소서 그리고 면접에서도 좋은 뭐랄까 질문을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겁니다.
어, 선정 가능한 소재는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학과에서 진행하는 뭐 어떤 팀 프로젝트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뭐 행사 준비라든지 아르바이트 학생의 뭐 봉사활동, 인턴 등이 다 해당이 됩니다. 학과 팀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이야기하는 게 뭐 예를 들어서 역할은 부-, 좀 이렇게 좀 뭐랄까 구분이 됐는데 뭐 나중에 진행을 하다 보니까 뭐 새로운 역할이 좀 필요해. 근데 아무도 자기 역할만 하려고 하지 그 역할을 안 하려고 하는데 본인이 그걸 자처하는 거지. 왜? 이걸 하지 못하면 결과적으로 내 역할에 대한 노력은 물론이고 우리 정부의 노력이 다 좋지 않은 성과로 연-, 연결될 수 있다는 부분이 안타깝거나 그렇기 때문에 공동목표 달성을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된다. 근데 내가 이거를 좀 뭐 나도 어렵고 사실 좀 난처하다. 근데 어, 이번 기회에 이런 걸 한번 해보면 평상시에 분명히 나의 부족했던 어떤 역량, 어떠한 지식적인 부분을 보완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좀 적극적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을 했다. 약간 이런 식으로 약간 좀 포장? <laughs> 포장은 아니더라도 실제로 여러분들 그렇게 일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 역할을 수행하려다 보니까 내가 아, 어떤 노력도 해야 되고 어떤 사전 준비도 필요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노력을 했다 이렇게 쓰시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약간 주의사항이 있어요. 어, 적극, 예, 자발적 기여, 긍정적 마인드, 적극적 희생을 보여주는 과정에서 혼자서 다 해결했다 이렇게 해버리면 약간 재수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자발적인 기여를 하려고 했고 긍정적인 마인드로 접근을 했는데 희생하는 과정이 너무 어렵다 보니까 주변 친구들이 또 도움도 받았다. 그리고 이렇게 하면서 약간 좀 훈훈하게 <laughs> 마무리를 하는 게 좀 더 현실적입니다. 억지로 그렇게 글을 이끌어 나갈 필요는 없는데 우리가 실질적으로 팀 활동을 하다 보면 그와 같은 경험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왜냐하면 어, 본인이 뭔가를 자처해서 하게 되면 주변 사람들은 여러분들이 굉장히 좀 뭐랄까 미움을 받는 그런 팀원이 아니고서야 약간 미안해한 마음도 있고 약간 그렇게 하다 보면 누가 먼저 총대를 매면 약간 사이드에서 약간 이런 것들을 좀 도와주는 친구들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묘사해 주는 것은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하면 혼자서 이 문제를 다 해결했다라는 측면은 약간 비현실적이고 지나치게 본인의 역량에 의해서 팀을 이끌어 버린다라는 좀 인상도 좀 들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들을 반영함으로써 좀 더 팀워크적인 부분으로 연결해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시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작성하면 좋을까요? 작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육백 자니까 이제 말 그대로 소제목을 작성하시고 그 다음에 두괄식 작성, 상황, 역할, 그 다음에 어, 우리 지원자의 생각, 그 다음에 행동 노력, 그 다음에 결과, 성과, 그 다음에 배운 점. 이게 다 안정적으로 작성이 가능한 글자 수입니다. 소제목에 대한 부분은 어쨌든 두괄식 문장을 강조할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행동 노하우 플러스 어, 성과 요약형으로 강조를 하셔가지고 두괄식을 생략할 수도 있고요. 어, 혹은 혹은 어, 행동 노하우만 기술해서 이 두괄식에서는 어, 전체 경험에 대한 요약과 어, 그리고 성과, 그 다음에 키워드 제시하면서 마무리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내, 제 방송을 처음 보는 분들은 어 이거 뭔 말이지? 약간 좀 헷갈리실 수 있는데, 소제목이라는 것은 어떻게 꼭 적어야 된다 그런 것들이 아니라 요구하는 글자 수에 따라 가지고 이 안에 나오는 구성이 어떤 건지에 따라서 이 두, 특히 두괄식 문장과 같이 합쳐져 가지고 시너지를 내는 그런 역할을 수행하기 때문에 소제목을 쓰는 건 굉장히 좋은 습관이지만 어, 소제목을 쓰는 방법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고 어떤 방법을 선택했는지에 따라서 두괄식을 또 어떻게 변형해야 되는 약간 그런 연결적인 부분이 있다라는 것들 참고하시는 게 향후에도 여러분들이 자기소개서 작성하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럼 일단 문장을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문장 적어 놓고 말 그대로 어, 이렇게 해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소제목은 일단은 제일 마지막에 적겠습니다. 저는 이미 행동 노하우와 플러스 성과 요약형으로 일단 작성할 예정입니다. 이 성, 행동 노하우에 대한 명확한 지표를 이해한 상태에서 글을 쓰는 거기 때문에 자, 보겠습니다. 음, 어, 땡땡 팀 과제 수행 시 추가적으로 발생한 땡땡 역할을 자처해서 저의 부족했던 땡땡 실력도 쌓고 팀 성과에 기여한 경험이 있습니다. 음, 땡땡 팀 과제는 어떠한 목적 달성을 위해서 누군가와 누군가에 대한 설명이 있어야겠죠. 팀원 누구 혹은 몇 명, 몇 명과 어, 각각 어떤 역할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여기까지가 상황 설명이에요. 하, 하지만 어, 진행 과정에서 추가적으로 어떠한, 어떠한 역할이 필요했고 어렵다는 이유로 모두 좀 꺼려했다. 저 역시 자, 저, 저, 정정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상황 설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상황과 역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 역시 어, 제 역할 수행에 뭐 정신이 없었지만 추가 역할을 누군가가 하지 못한다면 결과적으로 지금의 저의 노력뿐 아니라 고생하는 팀원들의 역할 모두 어, 뭐 물거품? 그래? 노력 모두 뭐 물거품 된다는 생각에 해당 역할을 자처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이 과정에서 평소 부족했던 어떠한 역량을 쌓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에 더 적극적으로 어떠한 기술, 지식을 배워오면서까지 해당 역할을 수행했고 어려운 팀원 역시 저의 부족한 부분을 도와주었습니다. 그 결과 땡땡 성과를 달성하며 무엇의 중요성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약간 뭐 이런 식이에요. 그럼 여기서 제가 한번 구분을 한번 해볼게요. 그럼 여기서 행동 노하우 소제목을 줘야 되죠. 행동 노하우는 뭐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자발적 기여로 나의 역량과 팀의 성과를 이루다. 어, 약간 문장이 좀 길어지긴 했어요. 근데 자발적 기여로 나의 역량과 팀의 성과, 자발적 기여와 나의 역량이라는 것은 이제 말 그대로 아까 세 가, 얘기했던 세 가지 행동 지표 중에서 어, 뭐랄까 자발적 기여, 그 다음에 긍정적 마인드를 좀 담아내려고 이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 약간 이런 식으로 쓰게 되면 사실은 여기 있죠? 이 두괄식, 이 두괄식 생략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글을 써버리게 되면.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방식으로 쓰는지에 따라 가지고 이제 말 그대로 어, 서제목과 두괄식을 어떻게 변형할지에 대한 부분을 선택을 하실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어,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제가 제일 싫어하는 상황 설명. 이거 길게 쓰면 제가 무조건 난도질 해버리거든요. 이걸 짧게 써야 여러분들이 뒤에 행동 노력 부분을 강조할 수 있습니다. 생각이 을 자작이 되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요 부분이 이제 말 그대로 생각과 첫 번째 자발적 기여에 대한 부분이 들어가는 거고, 이 부분이 이게 긍정적 마인드에 포함되는 지표이고, 이게 희생에 대한 부분입니다. 요 부분 연두색이 희생에 대한 부분, 적극적 희생에 대한 부분을 이렇게 표현을 했고 주변 도움들을 받았다라는 훈훈한 마무리. 약간 이렇게 해서 정리를 좀 한 거죠. 그렇게 해서 어떤 결과를 얻었고, 땡땡의 중요성. 땡땡은 뭐겠어요? 당연히 뭐 이제 말 그대로 팀워크, 혹은 이제 말 그대로 이제 직업윤리, 공동체 목표 달성을 위한 희생, 뭐 희생의 중요성, 약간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지표와 유사한 키워드를 제시해주면 어렵지 않게 이 항목 작성할 수 있습니다. 너무 쉽죠, 여러분? <coughs> 음, 역시 밤 계속 말을 많이 했더니 목이 좀 잠깁니다. 늘 편집 없는 방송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기침을 한다든지 목소리가 갈라진다든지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너그럽게 양해를 해주실 거라고 믿고 저는 마지막 항목을 위해서 <laughs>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봬요.